나신입, 아홉 시까지 아래 주소로 오면 된다.
네. <laughs> 어,
야, 나신이! 너 빨리 라이트 안 꺼? 끄고 빨리 내려!
어, 서, 서정 선배? 음, 쓸 줄 알지? 네, 네!
가자, 나신이.
서정 선배, 지금 어떤 일을 하시는 거예요?
방사성 동위원소 및 방사선 발생 장치 이용기관을 대상으로 특별 정기검사를 수행하는 거야.
특별 정기검사요?
그래, 원자력 안전위원회에 신고한 대로 안전수칙을 지켜 업무를 수행하는지 불시에 검사를 수행하는 거지.
아, 꼭 경찰이 된 것 같네요.
<laughs> 이뿐만이 아니야. 우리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은 산업체, 의료기관, 학술연구기관 등 방사선 이용시설과 방사성 폐기물 관리시설에 대한 검사와 함께 생활주변 방사선 안전에 대한 종합적 관리 업무를 수행하고 있어. 이를 위해 수입 화물 및 재활용 고철에 대한 방사선 감시와 더불어 우리나라 전역에 설치된 감시망을 통해 환경 방사능 감시 업무도 맡고 있지.
우와, 우리나라 전체의 감시라니.
특히 이런 환경 방사능 감시 결과에 대해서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과 온라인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국민들에게 실시간으로 공개하고 있어.
아, 정말이지 알아야 할 것들이 너무 많네요. 뭐들 하고 있어? 방사성 동위원소 이용 관련 공익신고가 들어왔다. 빨리 이동 준비해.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 검사원들은 오늘도 국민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